안녕하세요. 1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인천은 오전에도 영하 13도에서 기온이 올라갈 생각을 안 하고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은 냉해 안 입게 아주 조심조심 하루를 잘 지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새로운 친구들을 몇 아이 소개시켜 볼까요? 얘는 수연입니다. 수연 군생이고요. 단품이고 8,000원입니다. 12cm 분에 있고요. 이 친구는 오렌지에보니 군생입니다. 오렌지에보니 군생. 근데 농장에서 하엽 정리 없이 큰 애라 뽑으면은 분리가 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좀 이따가 찍고 나서 한번 뽑아서 정리를 해서 봐야겠습니다. 오렌지에보니 군생은 38,000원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두 군생 정도 됩니다. 쟤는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14cm, 16cm, 14cm 분의 하나 가득 군생입니다. 글램핑크 18,000원이고요. 이 친구는 독일 샴페인 4두 군생입니다. 독일 샴페인 아주 묵은 오랜 군생입니다. 목대도 막 보이고요. 네, 독일 샴페인 군생 16,000원이고요. 체리톱스 군생입니다. 찐핑크 꽃이 피는 체리톱스 군생 8,000원씩입니다. 얼굴들이 많다 보니까는 꽃이 피면은 굉장히 화려하고 예쁠 것 같아요. 체리톱스 군생 8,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들은 화춘입니다. 화춘은 자구가 많이 나오면서 크고 이렇게 1년에 한 번 지금쯤 하얀 꽃이 피면서 향이 나는데요. 어떤 때는 맡으면 향이 안 나고 어느 때는 또 맡으면 향이 아주 좋게 납니다. 화춘은 5,000원씩입니다. 웨스트레인보우 3두 군생들 8,000원씩입니다. 웨스트레인보우 3두 군생 8,000원씩이고요. 한두 1두 군생 1두는 6,000원씩입니다. 1두는 6,000원씩. 이 친구는 레드로즈라고 합니다. 색감이 부드러우면서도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레드로즈 군생 20,000원 아이입니다. 레드로즈 군생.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 이게 맑은 뽀얀에다가 아주 예쁘게 물드는 거 다들 아시죠? 12cm분 하나 가득 레드벨벳 3두 군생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얘네들은 레드콘도 색감이 아주 예쁜 친구들이죠. 레드콘 군생 6,000원씩입니다. 레드콘 군생 6,000원씩입니다. 얘네는 미니염자 3,000원씩이에요. 작은 분에다가 딱 맞는 분에다가 예쁘게 분재처럼 예쁘게 키우셔도 되는 이쁜 아이들입니다. 미니 염자 3,000원씩이고요. 스파이시로즈 4두 군생입니다. 스파이시로즈 4두 군생 20,000원입니다. 스파이시로즈 4두 군생 너무 예쁘죠? 색감이 정말 완전 꽃 같습니다. 너무 예뻐요. 얘는 선인장 천황입니다. 천황 12,000원입니다. 선인장 천황 12,000원씩이고요. 벤바디스 아주 따글따글한 군생입니다. 단품이고요. 벤바디스 20,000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덟, 구두 군생이네요. 얘도 구두 군생 20,000원 아이고요. 매직잼 골드 10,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화이트 샤넬입니다. 화이트 샤넬 2두, 3두 아이입니다. 가격은 12,000원씩이에요. 2두, 3두 아이 화이트 샤넬 12,000원씩이고요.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10,000원입니다. 메비나 금 6두, 5두, 얘는 4두인데 얼굴이 색감이 너무 예뻐서 데려왔어요. 메비나 금 10,000원씩이고요. 키스미라고 합니다. 키스미 얘들도 10,000원입니다. 키스미도 색감이 너무 예뻐요. 키스미도 물이 들면 색감이 아주 예쁜 핑크핑크한 아이들입니다. 키스미 10,000원씩이고요. 야, 얘는 살짝 하얀 온죽화가 들어갔고요. 이 아이는 그냥 청남봉옥 쌍두입니다. 쌍두 아이들 14,000원씩입니다. 청남봉옥 2두 14,000원씩. 오베사 중품 아이들은 50,000원씩입니다. 21번, 20번 두 개 있습니다. 오베사 50,000원씩이고요.
유리투구, 이렇게 무늬가 없는 걸 유리투구라고 합니다. 유리투구, 슈퍼투구, 이 아이들은 10,000원씩입니다. 유리투구와 슈퍼투구는 10,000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돌기 난봉옥인데요. 백조 무늬는 아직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착합니다. 30,000원씩 드립니다. 요거는 사각이고요. 얘는 육각이네요. 얘는 육각이고 얘는 오각이고요. 얘는 3, 오각, 얘도 오각입니다. 돌기가 아주 많지는 않아서 요 아이들은 30,000원씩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추우니까요. 따뜻한 집에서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추워요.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봬요.